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안입니다. 네, 이제 아예 소리를 끄고 하네요. 네, 이번 게임은 플래시 게임이고 세포 키우기라는 게임인데 한번 시작해보죠. 이건 세팅이고 저거 제가 지금 달걀 먹으러 온 게임이네. 네, 제가 아까 전에 말을 나눴어요. 한국인님들하고. 이게 외국인들이 더 많이 하더군요. 그래가지고 안 돼. 이거를 외국인들이 하니까 저희 말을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가지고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저희 방송에는 외국인이 나갈 수가 있고 안 나갈 수가 있는데 나간다면은 그냥 하는 거겠죠? 제가 방송한다고 말을 했어요. 여기다가 방송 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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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잘못하다가 채팅 치다가 죽겠다, 죽겠다. 네, 여러분. 이것도 광고 나오니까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여기 채팅 쳐놔서 안 좋은 점은 어떤 사람들이 가끔씩 많이 욕을 해요. 그래가지고 저는 채팅 안 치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죠. 방송 나오고 싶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제가 거절을 또 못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사람한테 어디냐고 물어보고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아무도 지금 관심이 없어요. 근데 쟤는 나보다 더 크잖아. 안 돼. 그럼 내가 죽는단 말이야.
여기 한국인이 또 있는 대신 여기 제가 봤는데 여기는 외국인이 한 명밖에 없어요. 네, 여러분, 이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런 세포들처럼 달걀이랑 세포랑 이거 막 하늘색 있죠? 이거 3번 넘게 먹으면은 막 이게 분해가 돼요. 막 분해가 돼가지고 그러는데, 분해가 되면 안 좋은 점이 세포가 좀 큰 세포가 막 이렇게 생긴 세포가 막 3개, 4개 정도 나가요. 그리고 그걸 못 본다면은 만약에 4개 나갔는데 3개밖에 못 주워 먹었다 그러면 우리 세포, 자기 세포가 다 줄어드는 거니까 안 좋은 점인데, 근데 이게 크다고도 안, 크고 작은 거 상관없이 그냥 먹이 사슬이에요. 먹이 좀 서포, 안 돼, 새한테 먹이 줬다, 뭘로. 아, 먹이 주면 서포트라 했을 때가 먹이 주는 거잖아. 아. 제가 예전에 했던 게임이네요. 잠시만요. 그 사람 누구죠? 아까 전에, 만약에 핸드폰에서도 화면이 어두워지신다면은 말해주세요. 누구셨지? 그 사람한테 말을 해보려 했는데 누구지? 포브 방송 나오고 싶은 사람 제 주변으로 주죠? 주변으로 오세요. 네, 이렇게 쓰고 될 거예요. 네, 이제 그만 보고 플레이. 이게 제가 이걸 잘 못해가지고 한 사람한테 연속으로 10번도 넘게 죽은 적이 있어요.
한 사람 엄청 커가지고 스폰 지점을 알아놓은 거예요, 이미. 그래가지고 제 스폰 지점에 가가지고 거기서 다른 사람이 먹고 기다리고 있어. 기다릴 때까지 기다렸는데 결국 제가 다른 사람한테 먹혔어요. 근데 그 스폰 지점을 엄청 큰 사람이 맡고 있는데 움직이면은 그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렇게 가만히 있고 움직이면은 게임이 시작되는 건데 안 움직이면은 게임 안 시작되는 되지 안 먹혀요. 그게 좋은 점인데 왜 이제 안 먹혀지나? 안 먹어지는 건 나도 모르겠다. 이거 원래 다 먹어야지 먹을 수 있는데. 나하고 비슷한 사람이 있어 안 먹히네! 이 사람 누구야? 이런. 아, 태민님. 태민님, 저 먹지 말아요. 왜 둘 다 날 공격해? 다른 팀이어서 날 공격하는 건가? 그렇다고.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 팀이 제일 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만나고, 외국 영어를 잘하신다면은 외국분들도 많이 사귈 수 있겠죠? 그렇게 좋은 게임인 줄 알았는데 잘못하다가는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조심해주세요. 이게 죽으면 이상하게 마우스를 부셔버리고 싶은, 이게 컴퓨터로도 있고 이게 핸드폰으로도 있는데 저는 지금 핸드폰으로 하고 있죠. 그냥 먹어라. 이제 게임 종료하고 싶다. 너 먹어라, 먹어. 안 먹어지네. 아무든지 먹어라. 나 그냥 가만히 있을랜다. 는 아니죠. 빨리 키워서 빨리 없애, 빨리. <laughs> 지금 이게 지금 제가 목이 아파가지고 말이 많아지면은 목이 쉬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목이 다 나으면은 일주일에 한 한 일주일에, 요즘 일주일에 2번씩 올라가거든요. 그래도 목이 많이 나아져가지고 일주일에 2번씩 올라가는데 이제 말을 많이 안 하고 그러면은 목이 나아지면은 제가 방송을 많이 많이 할 건데요. 제가 예상하기로는 하루에 한 개씩 올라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얼마나 올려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하루에 한 개로 올리고 싶네요. 네, 여러분들한테는 짧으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목이 안 좋아가지고 빨리 끝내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개 올라갈 수 있어요. 또 목이 쉬어버리면은 방송을 못 할 수가 있으니까 목 아플 때는 좀 빨리 끝낼게요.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즐겨찾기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 먹어라. 그럼 이만 안녕.